너무나 새롭습니다. 가슴이 설레입니다. 이곳은 십 년 넘게 묵혀지고 잡초만 무성했던 이 땅이 이렇게 넓은 푸른 잔디가 되어 여러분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저는 이 년 전 화순군청 앞 은행나무 밑에서 취임식하면서 국민 여러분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찾아오는 화순, 머물고 가는 화순을 만들고 맛있는 맛을 보고 즐기고 하는 화순을 만들겠다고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 누구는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인돌 공원을 멋지게 만들어서 일 년에 백만 명 이상 관광객이 오게 만들고 화순철 꽃강길을 만들어서 음악분수를 만들고 개미산 전망대를 만들고 남산공원을 약속드린 대로 임기 이 년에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화순 파크 골프장 완공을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파크 골프장이 만들어지기까지 일 년도 채 안 걸렸는데 정말 많이 도와주신 분이 계십니다. 여기 오신 우리 김영우 영산강 유역환경청장님, 그리고 지나가신 청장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성대한 파크 골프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영산강 청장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이걸 만들기까지는 우리 천사백 명의 공직자와 그리고 국회에 계신 신정훈 행정안전부 위원장님과 유기준 도의원, 그리고 오영렬 의장님을 비롯한 열 분의 의원님과 국민 여러분들의 뜨겁게 뜨겁게 해주신 덕분에 완공을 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큰 관심을 보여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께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순에는 화순천 꽃강길에서 바라보는 화려한 음악분수와 개미산 전망대가 찬란한 화순의 밤을 수놓고 있습니다. 솟구치는 음악 분수와 함께 전망대에 오른 관광객은 화순의 전경을 바라보며 연신 감탄사를 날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이천 명씩 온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제가 갔을 때는 이천오백 명까지 오셔서 정말 야간 경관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화순의 허파인 남산공원은 항상 물이 흐르고 야간 조명이 어우러져서 산림청 예산을 갖다가 정말 멋지게 만들어서 국민들의 휴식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계문화유산 고인돌 유적지는 사계절 꽃이 피는 축제를 열어서 연간 백사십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우리 화순군은 그동안의 독창적인 행정정책을 펴서 대한민국의 혁신 일 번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화순군이 대한민국의 선진군으로 우뚝 섰습니다. 지방소멸을 대비해서 청년과 신혼부부들에게 많은 임대주택을 지급하고.